안녕하세요, 숑숑입니다. 네, 여러분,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저는 화장은 잘 하지 않지만, 아니, 화장을 거의 하지 않아요. 네, 예전에는 실시간 음악 방송을 할 때만 방송 직전에 화장을 하곤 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그마저도 하고 있지 않고, 심지어는 제가 이번에 무엇이든 물어보사에 출연을 하는 날도 선크림도 바르고 가지 않았을 정도로 어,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화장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클렌징은 여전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화장을 하지 않더라도 클렌징을 신경 써서 하지 않는다면 저희 피부에 노폐물이 쌓이고, 노폐물이 쌓이다 보니까 또 모공이 넓어지고, 이 넓어진 모공 사이로 또다시 노폐물이 더 많이 쌓이게 되고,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모공이 넓어지고 또 이 넓어진 모공 때문에 피부를 힘있게 받쳐주지 못하다 보니까 피부가 처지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요즘 마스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화장 안 해도 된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고 그래서 또 좋아하시는데, 화장 안 해도 된다 라고 해서 클렌징까지 안 해도 된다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전히 클렌징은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네, 그렇게 중요한 클렌징을 위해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프로유 카렌듈라 피에이치 밸런스 클렌징 워터입니다. 하루 종일 자극받은 피부에 클렌징도 자극적으로 하시면 안 되잖아요. 네, 순하게 지울 수 있어요. 카렌듈라 클렌징 워터는 프로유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세정력은 물론 자극적이지 않은 클렌징 워터로 뛰어난 세정력을 자랑합니다. micellar 클렌징 기술을 사용하여 피이지 계면 활성제와 비교했을 때 약 칠십칠 퍼센트로 세정력이 더 뛰어나다고 해요. 그리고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받았는데요. 사실 요즘 클렌저의 기본이죠. 피이지 프리 제품으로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확인하시고 사용하세요. 또 자극적이지 않은 약산성 클렌저로 피에이치 사 점 오에서 육 점 공 피부 밸런스를 유지해서 클렌징 후에도 자극적이지 않아요. 네, 그리고 미세한 micellar 입자로 깨끗한 세정은 물론이고 클렌징 후에도 촉촉한 피부를 유지해줍니다. 말로만 저자극 의심이 될 때는 인증서 꼭 확인하셔야죠. 자, 이제 세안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화장은 잘 하지 않아도 클렌징은 상당히 신경을 쓰는 편인데요. 프로유 클렌징 워터는 좋은 성분만 담았다고 합니다. 해수면 이백 미터 이하의 깊은 동해 심층수에 풍부한 성분들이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유지를 해준다고 하고요. 카렌듈라, 알란토인, 쌀겨 추출물 등이 클렌징 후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과 레몬수가 피부의 빛과 결을 케어해 맑은 피부로 만들어주고 각질 제거도 된다고 해요. 육중 히알루론산, 판테놀, 장미수가 클렌징 후에도 촉촉한 피부를 유지시켜줍니다. 민감한 피부라 순한 클렌저가 필요할 때, 메이크업을 한 번에 클렌징할 때 속당김 없는 촉촉한 클렌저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프로유 카렌듈라 클렌징 워터를 구매하시면 쓱 하면 싹 지워지는 화장솜 백 매를 선물로 주는데요. 화장은 하지 않아도 이 화장솜과 클렌징 워터로 내 피부에 묻은 와, 미세먼지 놀라셨죠? 네, 꼭 클렌징 신경 써서 하시기를 바래요. 또 화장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뛰어난 세정력 테스트도 한번 해보았어요. 순하고 뛰어난 세정력 직접 확인했고요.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닦아주고 포인트 메이크업은 한 오 초에서 십 초간 지그시 눌러준 후 닦아주고 미온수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모공관리, 피부관리 잘 하셔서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하루씩 젊어지자고요.